예, 안녕하세요. 어, 한국불교사 연구소를 이끌고 있는 고영섭이라 합니다. 어, 이 화창한 봄날에 어, 여러 행사도 많은데 어, 다른 모임에 안 가시고 이곳에 오셔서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대개 여러분들 삼국유사 들어보셨죠? 삼국유사 들어보셨습니까?
네.
만져보셨나요?
네.
읽어보셨나요?
네.
또 내용을 좀 알고 계십니까? 예, 이게 삼국유사입니다. 이게 대정 신수대장경, 일본에서 우리 고려대장경을 떠가서 만든 활자본인데요. 어, 이게 사십구 책에 들어있습니다만은, 어, 이 한 권이, 그러니까 사실은 다섯 권이죠. 다섯 권, 어, 구편 백삼십팔 조목. 이 한 권이 어떤 의미에서 아마 우리나라의 많은 고전을 혼자 감당하고 있다는 얘기를 우리 육당 천암생은 천구백이십 년대 우리나라 고대 많은 역사 전적이 불타던 이 책 하나만 있으면 우리 고대사를 복원할 수 있다. 우리 고대사를 혼자 감당하고 있는 분이다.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일본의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 어, 우리가 임진왜란 일으키고 돌아간, 그리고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이후를 이어갔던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조선에 갔을 때 반드시 삼국유사와 삼국사기를 가져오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고요. 천구백십 년대 동경대학의 고전총서를 만들 때 동양고전총서 제일 권이 바로 삼국유사입니다. 그리고 제이 권이 삼국사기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장문의 해제를 쓰는데요. 유럽, 특히 영국과 독일 유학을 다녀온 사람에게 각기 해제를 맡깁니다. 그래서 그 해제에 영향을 받은 우리 육당 천암선생이 일본에 가서 그것을 보고 돌아와서 삼국유사의 장문의 해제를 또 쓰죠. 또 우리 동대 초대 총장을 하셨던 권상우 선생이 쓴 삼국유사 번역본에도 또 육당의 영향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장문의 해제를 쓴 삼국유사 역주본을 또 만듭니다. 아마 우리나라 고전 중에 삼국유사만큼 많은 외국어로 번역된 책은 없을 겁니다. 아마 한 십칠, 팔 종 언어로 번역된 걸로 압니다. 뭐 영어를 비롯해서 중국어, 일본어, 러시아어, 불어, 프라, 어, 그다음에 베, 베트남어 뭐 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 책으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은 외국어로 번역이 될까요? 다른 고전들은 많아도 한 뭐 두세 종 언어 번역에 아직 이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삼국유사가 이렇게 많은 언어로 번역되는 것은 외국인들이 한국인을 이해할 때, 한국을 이해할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책을 삼국유사로 꼽기 때문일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우리 한국인의 경전인데 정작 우리 한국인들은 삼국유사를 들어는 봤는데 만져는 보지 못하고 읽어보지 못하고 알고 있는 내용이 적지 않은가 하는 이런 물음을 한번 던져보는 겁니다. 제가 늘 학교 수업 시간에 그런 의미를 많이 쓰는데요. 그러니까 들어보는 거하고 만져보는 거하고는 또 다르고, 만져보는 거와 읽어보는 것도 다릅니다. 또 읽어보고 내용을 아는 거하고 또 체감하는 건 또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삼국유사 인문학적 탐구라는 주제로 두 번째 학술 세미나를 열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삼국유사 연구 논문은 한 삼천여 편 이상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세미나를 여는 이유는 어, 많은 접근의 방식이 있지만 삼국유사를 전수조사를 통해서 해당 주제, 키워드를 중심으로 예를 들어서 어, 오늘처럼 어, 원효와 이상, 또 식물과 동물, 또 뭐, 어, 불탑과 장례, 불상과 뭐 의식, 또 그전에 했던 어, 경전과 문헌, 뭐 고성과 성사, 또 그 사찰과 뭐 사지 뭐 등등 이렇게 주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전수조사를 통해서 연구한 그런 어, 방식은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국유사의 향가와 시가를 비롯해서 여러 연구들을 쭉 해오는 어, 세미나를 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번 서너 차례 더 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삼국유사를 좀 우리가 객관화시키고 대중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쁘시겠지만 끝까지 어, 들어주시고 또 질문해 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발표자, 사회자, 논평자 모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